에잉, 귀여워.
나는 요렇게.
아, 너무 마음에 든다. 맨날 이거만 들고 다녀야겠다. 겨울 끝나.
겨울 다 끝나가는데.
아니야, 아직 남았잖아.
맞아.
다음 겨울은 이거 들고 다니면 돼.
아직 남았지. 맛있겠지?
예.
너 이거를 3번 해주면 돼. 맛있겠지? 이거 3번 해주면 돼.
빨리 찍을래, 얘들아? 어쩔.
빨리 찍을래?
짠.
먼저부터 먼저.
네. 네.
생일 축하해.
지성아 생일 축하해.
해찬아, 잘 들리면 볼콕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네, 그리고 누나 오늘 영통 처음이어서 해찬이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 있었는데 혹시 들어줄 수 있어요?
아, 당연하죠.
고마워요. 이거 귀엽고 깜찍하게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
야, 잠깐만. 좀 필요해서. 갈게요. 야, 너희 인간들 나 같은 곰돌이 볼 때 귀엽다고 생각하는 거 진짜냐? 살짝만 좀.
이쪽으로?
오케이, yes. 진짜? 아기 곰돌이 말고 나같이 큰 곰돌이도? 와, 너네 취향 진짜 이상하다. 아기 곰돌이 말고 나같이 큰 곰돌이도? 와, 너네 취향 진짜 이상하다.
고마워요. 아, 너무 귀여워.
혼자만 보세요.
고마워요. 아, 너무 귀여워.
혼자만 보세요.
해찬아, 그리고 누나가 시간이 없을까봐 QR로 편지 써왔거든요. 혹시 스캔해가줄 수 있나요?
그럼요. 오케이.
이거 꼭 읽어줘요.
알겠어요.
네. 그리고 누나가 자꾸 부탁해서 진짜 미안한데 그 누나랑 어울리는 노래 한 소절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면.
아니, 아니. 약간 좀 겨울 노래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아무거나 다 괜찮아요.
그렇게 널 보고 웃으면 아무렇지 않긴 힘들어.
<laughs> 그리고 누나 다음 주에 또 오는데.
알겠어요.
고마워요. 그리고 누나 첫인상 PS 꼭 써주세요.
네.
고마워요.
또 봐요.
잘 가요.
또 봐요.
잘 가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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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해.
불 보세요, 불.
아니, 아직 불지 마.
네.
너무 귀여워.
티켓팅 1열 작게 해주시고 팬미팅 1열 작게 해주시고 마크 생일 파티 1열 작게 해주시고 잘 부탁드립니다.
마크 네. 해주세요.
해주세요.
소원 빌었어? 그러면?
우리가 다 빌어줬어. 다 빌어줬어. 야, 원하는 사람 우리가 다 말해줬어.
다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생일을 축하합니다.
마크 생일 아니고 생일이에요?
맞아요. 꿍이 생일이에요, 꿍이. 너무 귀엽죠? 귀여워. 하치.
저는 CU 특전 도훈이 나왔어요.
와.
예. 간다. 내 거 어디 갔지?
몰라. 신기하다. 뜯어볼게요.
야, 이거 여기로 가.
여기.
오.
우와. 나 NCT 앨범 처음 까.
바로. 그니까 나도.
오, 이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다이어리인데? 오, 이쁘다, 이쁘다.
야, 너무 예쁜데? 우와.
너무 예쁜데? 헐, 야, 뒤에 완전 좋아.
뒤에 그거 있어.
포카, 야, 포카 없는 거 아니야?
우와, 뭐야?
되게 예쁘다.
야, 너무 예쁘다.
약간 너무 예쁜데?
너무. 우와, 스티커.
우와, 스티커 뭐야?
이 뒤에 있을 것 같아.
이쁘다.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열어야 되네. 포카 있다, 포카 있다. 갈게.
그니까 너무 좋은데?
너무 쓸모 있는데? 미쳤다. 자, 갑니다, 여러분.
하나,
여기 있어요. 하나, 둘, 셋.
도훈이 도훈이!
도훈이 어디 갔어? 도훈이! 자, 다음.
도훈이가 입장 막았다.
누나, 아니, 앨범 뭐야 이거?
아니, 너무 예쁜데? 그래, 잘 만들었다 이거.
개웃기다. 다이어리잖아, 앨범이 아니라.
그냥 시그 같아. 시그에 들어있는 다이어리 같아.
아니, 근데 너무 쓸모 있게 만든 거야. 나 진짜 지퍼백이 너무 신기하다.
얘다, 얘다, 얘다. 아, 맞네, 맞네. 그 옆에 있는 애가 도훈이야?
아, 도훈이.
아이고.
아, 도훈이! 종이가 찢어졌네. 얘는 신유. 어? 다르다. 아니, 교복 않아?
다른 애다. 누구 나와야 된다고?
저기 갈리면 하나, 둘, 셋.
해봐. 도훈이다! 잘 나왔다, 사진.
그러네. 와, 미쳤는데?
야, 도훈이 개 잘생겼는데?
잘생겼다니까. 미쳤다니까.
대박인데?
도훈이.
이로써 타돌 영상 끝! <laughs>